해오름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차 한잔의 도로노담 시간입니다. 자, 여기 해운대 해수욕장 명확하죠, 그죠? 예, 또 그 주차장 제일 주차장에 왔습니다. 이 제일 주차장이 새로 이렇게 단장을 했다 그러는데요. 지난번에는 못 보여드렸는데 요번에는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요렇게 이제 뭐 새 단장을 했답니다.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아, 저기 이제 해가 지고 뭐 해질녘에 또 어, 노을이 만들어지려고 그러네요. 음, 그렇습니다. 일단 왼쪽으로는 이 지금 오른쪽 장면인데 왼쪽으로는 또 뭐 요런 식으로 다 되어 있습니다. 다 되어 있는데 새로 이제 한번 아스팔트를 깔고 주차선을 그었다, 뭐 그런 겁니다. 그런 거고, 이 구역은 저기 지난번에 이제 자주 보여드린 화장실, 화장실 그 이쪽 편으로는 어 전에 이제 포장마차를 했었거든요. 포장마차를 했었는데 그 포장마차를 이제 작년인가 뭐 금년 총가 없애버리고, 예, 작업을 해서 요렇게 이제 만든 겁니다. 포장마차 존이 주차장이 돼버린 거죠. 뭐 아무튼 그렇습니다. 이게 뭐 잘한 건지 잘못한 건지 저는 뭐 감을 못 잡겠습니다. 자, 이 해운대 저 해변, 해변 산책로 뭐 뛰어가는 사람도 있고 그런데 이분은 뭐 급한 모양입니다. 뭐 뛰어가네. 여자분인데 뭐 제법 많이 나와 있습니다. 여기 한 꼭지 찍고 저희들도 나가서 이제 뭐 맨발 걷기 좀 하고, 예, 버스킹 구경 좀 하고 막 그렇게 할 예정입니다. 지금 시간이 일곱 시 삼십칠 분입니다. 예. 아무튼 아, 오늘도 먼저 이제 만화를 보셔야 됩니다. 자, 없음도 없다. 없음도 없다. 이거 좀 말장난 같죠, 그죠? 이게 참 웃기는 겁니다. 예. 에, 현재 뭐 이렇게 우리 그 선사들의 삶과 깨달음, 음, 꼭지가 올라가면은, 어, 자유한국님하고, 어, 바람의 금경님이 이렇게 댓글을 달아주시는데, 에, 이 보완이 많이 되죠, 그죠? 네, 보완이 많이 되는데 지지난번인가 이 바람의 금경님이 다신 댓글 중에 경험 없는 경험을 해야 된다, 그것이 참 경험이다, 뭐 이런 식의 말씀을 하셨는데, 요 옆에 요 해오름님 요 경험 없는 경험, 저는 이제 뭐 실체험을 굉장히 중요시하는데 이분은 자기 입으로 뭐 자기가 그런 경험을 한 게 없답니다. 없는데 어떻게 이제 이 뭐 소위 말하는 깨자가 되었는가, 여기 상당히 저는 의구심을 가지고 있는데, 경험 없는 경험 뭐 그런 겁니까, 해오름님?
예? 경험 없는 경험. 음, 뭐 웃기만 합니다. 뭐 긴가민가. 예, 그 여기도 제목이 없음도 없다 이겁니다. 어떻게 된 영문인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산 보덕사. 예, 예산에 보덕사라고 있습니까?
모릅니다. 안 가봤습니다.
어, 헤어롬님 뭐 안 가보셨더니요. 그렇구나. 우주를 꿰뚫고 나오니 없고 없어 없음도 없구나. 낱낱이 모두 그러하기에 근원을 찾아봐도 없고 없을 뿐. 예, 이 오도송이랍니다. 뭐, 뭐, 뭐 없답니다. 그냥 <laughs> 어, 없다 하면 되는 겁니다. 예. 지리산 칠불선원. 칠불선원은 제가 우리 헤어롬님 덕분에 한번 가봤는데, 아자방. 아자방 기억납니까?
네.
예, 예. 구경을 아주 뭐 잘했죠. 한, 근데 뭐 한 십오 분 돌아보니까 뭐 더 이상 볼 게 없더라고요. 뭐 그 뒤에 또 뭐, 뭐 어색한데 혹은 은밀한데 뭔가 다른 뭐, 어, 이거, 이 건물이 있는가는 모르겠지만은 뭐 간단하더라고요, 보니까. 아무튼 그렇습니다. 왜 가리하시오? 양식이 없어서. 그렇다면 반은 시주로 양식을 마련하고 반은 용맹정진을 합시다 하니까 좋습니다. 요때가 아마 천구백오십 년, 육십 년대인가 아무튼 뭐 칠십 년대까지만 해도 이랬을 겁니다. 이 양식이 없어. 이 수행하는 스님들이 양식이 없어가지고 양식을 찾아서 가려고 한 겁니다. 예. 근데 이렇게 잠을 자니까 죽비로 내려쳤습니다. 그러니까 네가 뭔데 때리는 거야 뭐 이렇게 된 거죠. 어, 이 이제 체계가 안 잡혀 있었다 뭐 이렇게 볼 수도 있겠죠. 아짜방 이거, 이거 뭐 지리산 칠불사니까 아짜방에서 이걸 했겠죠, 그죠? 근데 아짜방 유명하지 않습니까? 옛날부터 뭐 어, 반은 자고 뭐 어, 반은 뭐 또 뭐 하는 둥 마는 둥 하고 뭐 그 문수보살인가 나타나서 도와준 뭐 그런 전설 같은 이야기 뭐 그런 게 있죠, 그죠? 이게 기운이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네가 뭔데 때리는 거야 하고 <laughs> 뭐 멱살잡이를 했다고 그럽니다. 음, 그러니까 모두 저놈이 잘못을 뉘우칠 때까지 마구 때려라. 누구를 위한 일인데 반항을 하는가 해가지고 이제 막, <laughs> 예, 이렇게, 예, 막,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됐습니다. 예. 머리통이 이제 밤송이가 막 엄청 피어났죠. 그리고 이제 잘못을 뉘우쳤어. 그러니까 근본은 이제 올바른 그런 사람이죠, 그죠? 그렇지 않으면은 여기서 이제 뭐 고소를 하니 뭐니 어쩌니 저쩌니 나올 건데 이렇게 된 겁니다. 자, 스님이라면 사리에 어긋나서는 안 돼요. 뭐 이렇게 된 거고, 금강산 비로봉을 오르는 길 대사 우주가 창조된 지 몇 해나 되었는지 아시오? 작업한 지 삼십구 년이라고 <laughs> 하하하 하니까 쩌쩌 그것도 모르고 스님이랍시고 묵묵부답. 남자가 말을 걸고 약 오 분 뒤에 아마 삼십구 세 서른아홉 살인 것 같은데 그런 아만이 있으면 깨닫지 못해요. 우주 창조 연대는 바로 오 분 전이요. 알겠어 하니까 아, 뭔가 느끼는 게 있어서 가르침 명심하겠습니다. 뭐 이, 이 사람도 뭐, 어, 이 기본 자세가 된 거죠, 그죠? 자, 나도 우주도 없다. 무엇이 남았는가 하고 이제 주장자를 쿵 치면서 그놈이 바로 여러분의 주인공이라오. 나도 없고 우주도 없을 때, 예, 남아있는 것. 그놈이 바로 여러분의 주인공, 우리의 주인공이랍니다. 뭐, 뭐가 남아있는지, 뭐, 처음에는 뭐, 어, 우주를 꿰뚫고 나오니 없고 없어, 없음도 없구나. 낱낱이 모두 그리, 그러하기에 근원을 찾아봐도 없고 없을 뻔 했는데 뭐, 뭔가 있답니다. 예, 어느 쪽이 맞는지 헷갈립니다. 요 또 코멘트들을 조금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이분이 누구냐? 철두철미하라. 바로 이제 금오 태전선사 되시겠습니다. 천팔백구십육 년에서 천구백육십팔 년까지 예, 이 행적을 남기신 그런 분. 예. 금오문중도 유명하죠, 그죠? 예. 자, 일단 이 텍스트는 제가 읽어 드릴 텐데, 뭐 이거 보시는, 경치 보시는 게 낫겠죠, 그죠? 음. 예. 솔밭길을 뭐 걸어갑니다. 뭐 해운대 연가인가, 그 맨날 들어도 그 가사가 기억이 안 돼. 예. 어쨌든 뭐 요 솔밭길입니다. 철두철미하라. 천팔백구십육 년 전남 강진에서 태어난 금오선사는 열여섯 살 때 가출하여 천구백십이 년 금강산 마하연 선원에서 도암 경현 스님을 은사로 모시고 출가했다. 스님이 되려고 어린 나이에 집을 뛰쳐나온 것을 보면, 어, 금오의 성격이 얼마나 강단이 있는 사람인가를 잘 알 수 있다. 천구백이십삼 년 예산 보덕사에서 만공선사의 수제자인 보월선사 아래서 무자 화두를 들고 수행하던 중 궁극의 깨달음을 얻으니 금오가 스물여덟 살 때의 일이었다. 그런데 스승인 보월이 갑자기 입적하자 천구백이십오 년 할아버지인 만공이 나서서 전법계를 내리며 인가했다. 이렇게 되니 형식상으로 볼 때 금오는 보월이 아니라 만공의 법제자가 되는 셈인데, 바로 이 점을 염려해서인지 만공은 덕숭산맥 아래로 문자 없는 도장을 부탁하니 보배달 아래 계수나무에서 황금까마귀가 하늘을 뚫고 나는구나. 금오 칠천비죠, 그죠? 황금까마귀 하늘을 뚫고 나는구나 라는 전법계로 금오는 보월의 법을 이은 제자다라고 못을 박아버렸다. 막 이렇게 되는 겁니다.
보월하계수 금오 철천비 이렇게 되니까 이제 보월 제자 금오 뭐 이렇게 되는 거죠. 당시에는 한 선사가 편지로 화두를 돌리고 다른 선사들이 역시 편지로 이에 대답하는 형식의 선문답이 일상화되어 있었다. 어느 날 만공이 덕산과 떡장수 노파와의 문답에서 생긴 점심 화두에 대해 답을 쓰고 있었다. 그런데 옆에서 이를 보던 보월이 틀렸다며 답안지를 태워버리고 나갔다. 만공은 그 자리에서 선정에 들었다가 깨어난 다음 보월이 나에게 십 년치의 양식을 주었구나 하며 제자가 옳음을 인정했다. 어, 뭐 좀 독특한 케이스인데 뭐, 뭐 선사들은 이렇게 놉니다. 이렇게 스승의 잘못도 잡아내는 출중한 제자가 세상과 인연이 짧아 먼저 돌아갔으니 만공은 아주 섭섭했을 것이다. 뭐 저의 뇌피셜입니다. 그런데 마침 금오라는 뛰어난 인물이 보월의 지도로 도인이 되었으니 먼저 간 제자의 뒤를 잇게 한 것이다. 음, 아름다운 일이죠. 예. 금오의 오후 수행은 아주 독특했는데 그는 아예 거지 속으로 들어가 거지로서 살았다. 아무거나 맛있게 먹고 넝마옷을 입고 아무 데서나 자고 하는 거지 세계의 세 가지 규율을 지키면서 수행을 하던 금오는 결국 신분이 탄로나 거지중이란 별명이 붙었다. 하인인 몸을 편안하게 하면 주인인 마음이 참나를 잃고 다시 거짓나의 상태로 어, 돌아가 버린다. 아, 이것도 뭐 제 생각인 것 같습니다. 저의 뇌피셜. 그래서 선사들은 깨닫기 전과 마찬가지로 몸을 편안하게 하지 않는데 금오가 몸과 마음의 이런 관계를 잘 보여주었다. 여자와 술을 끼고 살면서 나는 깨달아서 막행막식한다는 승려들은 금오의 이 이야기에서 진정한 무애행이 무엇인지 배워야 한다. 오, 저의 뇌피셜입니다. <laughs> 예. 이런 거 쓰면은 책이 잘 안 팔린대요. 뭐 그랬거나 말았거나 뭐 썼습니다. 거지 생활을 하면서까지 철저하게 하심을 한 금오는 밝기는 일월과 같고 검기는 칠과 같다. 있는 것도 같고 없는 것도 같으나 있고 없는 것을 초월한 것이다 하고 참나의 정체를 밝혔다. 또 천지가 무너져 없어질지라도 신령스럽고 묘한 마음은 항상 머물러 없어지지 않는다. 고 참나의 영원성을 보장했다. 묘한 마음, 묘심, 열반 묘심 뭐 그런 거죠.
자, 또 물 위에 거품이 일어나듯 잠깐 사이에 일어났다가 잠깐 사이에 없어지는 허망한 몸은 진실한 몸이 아니다며 참나를 찾을 것을 강조했다. 금오의 선풍은 철저하기 이를 데 없었는데 누구든지 적당히 공부하는 것을 용납하지 않았다. 만화에 나오는 칠불선언에서의 이야기가 금오의 이런 스타일을 잘 말해준다. 특히 제자들이나 자신에게 배우겠다고 찾아오는 선객들에게는 성, 어, 더 엄격했다고 하는데, 열흘 동안 잠 안 자고 정진하기는 예사고 심지어는 죽어도 좋다는 각서를 쓰게 하고서야 참선수행을 지도한 경우도 있었다고 한다. 혹독하게 수련시키기로 유명했지만 뛰어난 선객들이 몰려들었는데 서암, 월산 등 이후 한국 불교의 큰 인물들이 금오 문화에서 나왔다. 하지만 금오는 무조건적이지만은 않았는데 만화에 나오는 우주창조 사건에서 보는 것처럼 여유도 함께 가지고 있었다. 금오가 만주로 가기 위해 압록강을 건넜을 때의 일이다. 만주 땅에 들어서자 일본군 경비병이 증명서를 요구했는데 금오는 안거증을 보여주었다. 안거증을 처음 보는 경비병이 무슨 증명서냐고 하자 금오는 이거야말로 국가가 인정하는 제일 급의 출국증이다. 출국증이다. 고해 무사 통과하였다고 한다. 아, 재밌죠, 그죠? 뭐 이런 그 임기응변, 뭐 이, 이런 임기응변도 용기가 없으면은 뭐 이거 안 돼. 뭐 배짱, 뭐 그런 게 다 이제 생사를 초월한 그런 데서 나오는 거죠. 생사에 얽매여 있으면은 이런 게, 이런 지혜, 임기응변적 지혜가 생기지를 않죠. 예, 뭐 저는 그렇게 봅니다. 자, 용맹정진과 여유를 즐기던 금오는 천구백육십팔 년 법주사에서 나는 물을 종으로 삼는다면서 조용히 입적했다. 예, 이 금오 태전선사 이분도 참 일화가 많은데 이 지명 관계상 어, 생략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 지금 금오문중의 그 뒤에 서암 월산 스님, 예, 이 두 분 밑에 또 좀 있죠, 그죠? <laughs> 있는데 뭐 그 다음 단계에서 또 좀 많이 나와야 되는데 예, 나왔다는 소리를 저는 아직까지는 못 들었습니다. 뭐 이렇게 예, 이쪽 문중에 음, 소식을 좀 자세히 아는 분들 어, 댓글로서 가르침을 주시면은 어, 귀를 씻고 눈을 씻고, 예, 보고 듣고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어, 선사들의 삶과 깨달음 금오 태전 선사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